그리고 오늘 좀 약간 이거 월드컵, 뭐지? 이상형 월드컵을 하고 싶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해볼지 한번 찾아보자. 근데 이렇게 막 보고 있었거든요? 근데 여기 중간에 갑자기 이게 나오는 거야. 진짜 개놀래가지고 순간 심장이 흠칫했어. 흠칫하고 놀래가지고. 감자루.
사람이 말을 하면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.
어! 민트컵이다. 민트컵. 민트로 아주 그냥 혼내준다 진짜로. 어? 이거 다 먹일 거야. 이거 민트치킨 먹을 때 민트콜라 같이 <laughs> 둘이 이거 같이 시켜준다 이거 진짜로.
안돼.
으악, 이거 근데 색깔을 일부러 이거 한 거 아닐까? 이거는 민트 햄버거는 좀 민트 도넛이랑 민트 롤케이크. 그나마 도넛이 나은 것 같아. 아, 뭐야 이거 색깔 일부러 초록색으로 바꾼 거지. 근데 과연 이런 피자와 민트 라면이 있다면, 라면은 솔직히 좀 매콤하게 먹어야 되는데 거기에 민트 향이 들어가면 그거대로 이게 라면의 본질이 사라지는 거 아닌가? 민트 피자가 더 나은 것 같아. 우와, 이거 맛있어 보인다. 민트 초코 모찌랑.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? 민트 인절미? 우와, 이거 근데 먹어보고 싶다. 어디서 파는 거야? 난 인절미. 딸기 민트, 민트 라떼. 딸기 민트요? 아, 민트 라떼, 딸기 민트 라떼. 이건 우유잖아. 어?
환희인가요?
보드카가 나온 것 같아. 근데 나 베라 민초 나쁘지 않은데? 이거 마실만 하다고? 에이, 말 안 들어! 민트는 자고로 호불호가 갈려야지. <laughs> 그게 어떻게 민트입니까? 그걸 어떻게 민트라고 해요? <laughs> 감자루.
밥에 콜라 말아먹을 생각한 5살의 내가 좀 더 현명해 보인다.
네. <laughs> 민트 마카롱, 민트 치킨. <laughs> 민트 마카롱, 민트 치킨, 마카롱. 마카롱이 그래도 애초에 달짝지근하고 맛있으니까 민트 도넛. <laughs> 민트 인절미. <laughs> 맛있겠다. 민트. 그래도 마실 게 없으니까 너무 저것만 먹으면 퍽퍽하니까 티 하나 남겨두자.
어우, 들어오자마자 욕했네.
안돼, 미안해. 그치만 이거 곧 끝나. 이제 4강인데? 다 왔잖아. 다 왔는데 좀 참아. 민트 마카롱.
그리고 민트 인절미. 약간 이거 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앤디스 민트 먹으면서 보는 중인데 베라 민트 초코 먹고 싶어졌다.
민트 마카롱. 왕, 먹고 싶다래. 민트 도넛 먹고 싶다.
어우.
<laughs> 민트랑 사귀나봐. 민트 오래 가자. 랭킹요? 봐봐, 민트 마카롱 순위 높죠? 민트 초코는 아이스크림인. 아니 이게 약간 근본이니까 베라 중에서도. 우와, 이거 맛있겠다. 32강만 해볼까? 아! 근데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. 아, 이게 더 그리고 좀 뭔가 꾸준히 먹기 맛있다 할까? 미역 줄기볶음, 도라지 무침. 와, 근데 도라지 무침도 진짜 맛있는데 매콤하고 약간 매콤새콤한 맛이고 미역줄기는 약간 고소한 맛. 나는 개인적으로 도라지 무침. 약간 밥을 먹을 때 맨밥이다 생각하고 먹으면 밍밍한 것보다 고소한 것보다 매콤한 게 더 나아. 아! 감자채볶음 진짜 맛있지만 밥에다가 강된장이랑 그냥 쓱 먹어도 밥도둑이야 진짜. 인정하시죠? 아! 으아, 콩, 혐. 명란젓갈에 고구마 마탕. 이거는 간식으로 약간 달짝지근한 반찬은 별로. 명란이지. 애초에 젓갈 자체가 밥도둑이잖아. 소세지, 야채 볶음. 고추장아찌. 아, 나 이거 장아찌 진짜 좋아하는데. 매콤해서. 아, 이거 고민된다. 이건 진짜 둘 다 맛있어. 침 고여. 아, 빨리 밥 먹고 싶어. 약간 진짜 지금 맨밥 먹으면서 이거 보면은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오랫동안 먹을 거라면 이거. 아, 나 이거 진짜 좋아해. 꽈리고추 볶음. 여기다 멸치까지 같이 있어야 돼. 고추 참치. 참치인데? 참치인데 이거 호박을? 시금치 무침, 아사기 고추 된장 무침. 시금치는 맛있는데 아사기는 진짜 그 식감도 좋고 맛도 좋아. 아! 굴젓이라니! 진짜 맛있겠다. 와, 도동무침. 와, 진짜 다 맛있겠다. 에? 이거 뭐야? 쥐포 볶음? 쥐포를 볶은 거예요? 어? 이게 뭐지? 이거 맛있다고? 한 번도 안 먹어봐서. 내가 아는 그 쥐포가 그 편의점에서 파는 그 쥐포인가? 나 이거 먹을래.
탕, 전, 구이, 볶음, 무침, 조림.
저거 너무 너무 이거 진짜 나 급식 때 진짜 맨날 먹었던 것 같아.
끝도 없어. 근데 우리 이렇게 많은 종류 먹고 있었네 후덜덜.
배추김치. 와. 아, 김.
아 적당하게 고슬고슬한 된밥 한 숟갈 크게 뜨고 담근지 한 12주 된.
꼬막무침. 오징어 젓갈. 아, 이거 64강 할걸. 소세지. 아, 어떡해.
오징어 젓갈이냐 굴젓이냐. 아, 근데 굴 진짜 맛있는데 최근에 굴에 빠져가지고. 아니야, 나 어린 굴젓. 굴 좋아해서 이거는 꼬막 이거 다 발라가지고 밥에 비벼 먹고 싶다. <laughs> <clears throat> 이거 다 발라가지고 밥에 비벼가지고 이렇게 한 숟가락 탁 먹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짭조름하고 이제 맛 심심하지 않지. 나도 꼬막 무침. 배추겉절이. 아니, 이런 아사기 고추 이걸 밥에다 비비고 이걸 반찬으로 같이 곁들여 먹어줘야지. 완성인데. 아, 이거 근데 약간 이거는 반찬으로 먹기에 좀 아쉬운 게 좀 고기 같은 게 있어줘야 돼. 약간 고기라든지 약간 메인 반찬이 있어줘야 되고 이게 사이드 반찬 느낌. 꽈리고추 볶음, 김. 아, 근데 김은 진짜 언제 싸먹어도 진짜 맛있지. 강된장. <clears throat> 더덕무침, 명란젓갈. 아, 근데 명란이 약간, 더덕이 진짜 맛있는데. 난 더덕, 이미 내가 젓갈을 하나 골라가지고, 약간 그 두 개 붙이고 싶지 않아. 안 돼! 그래서 싫어, 싫어. 고추 참치. 진짜. 김. <clears throat> 아, 김. 아, 김. 어리구이죠. 아, 고민된다. 고민된다, 고민된다, 고민된다. 고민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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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된다. 근데 맞아. 내가 어렸을 때서부터 꾸준히 <clears throat> 밥 뭔가 땡기지 않을 때 항상 함께 해줬던 건 우리 김이었어. 김뿐이었어. 된장. 아니, <laughs> 왜 김뿐이 나와요? 김뿐이었다고. <laughs> 소세지 야채 볶음, 더덕무침, 소세지, 강된장. 강된장에 밥 비벼 먹으면 장난 없지. 아! 이런 젠장! 이런! 이런! 김. 그거까지 생각하면은 무난하게 먹기에는 김이 제일 좋지 않았나. 소세지 야채 볶음. 크흐.
난 소세지! 젠장. 뭐야, 왜 난 이런 거 없었는데. 소고기 장조림? 어! 와, 이거 1등이었어. 졸마택 인정. 와, 새우장! 새우장 내가 이거 진짜, 이거 내 후보에 올라갔으면 난 이거 골랐다, 100%. 아, 진짜 나 너무 배고파졌어. 뭐야? 왜 이래? 이렇게 해서 간만에 이상형 월드컵 해봤는데 재밌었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배고프다. 미쳤다.